원래 그래서 노인네들이 촌에 살다가 도시 아파트 가서 갇히면 그건 교도소요, 교도소. 자유도 없어. 노인네들은 이 자연과 더불어 살고 흙냄새 맡아가면서 사실라래지. 그럼 저는 시키는 게 도시에 직장 때려치우고 <laughs> 가서 제가 그렇게 살았잖아. 저는 제가 우리 어머니 5년, 6년, 만으로 5년, 6년 동안 제가 모셨어. 제가 반찬 다 해드리고 밥 해드리고 반찬을 여러 가지를 해서 우리 아이들 먹이잖아. 그러니까 저는 제 손으로 전부 요리해서 우리 어머님을 맨날 외롭지 않도록 잘 때도 엄마 옆에서 자고 항상 외롭지 않도록 이렇게 해드렸지.
이 전도사님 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?
없어요?
없어요.
<laughs> 맛있는 거 다 해드리고.
네, 아이고.
제가 옷 같은 것도 어머님하고 이제 가서 그 노인네들은 읍에 가서 이제 깎으려 그러잖아. 그래서 저는 우리 어머님한테도 그렇게 말씀을 드려. 항상 옛날에도 그 이제 그 장사하시는 분들이 백화점에는 가격표가 있지만 그 재래시장은 가격표가 없어. 그래 가서 이제 인사하고 어머님 모시고 와서 옷 사드리려고 이제 수시로 제가 이제 옷 사드리고 이제 그랬는데 가면은 이제 얼마를 달라고 그러잖아. 만약에 뭐 예를 들어 5만 원 그러면 노인애들은 크잖아. 이렇게 금액이. <clears throat> 저희 어머님은 옷을 노인네들이 다 그렇지 좀 깎아달라 그러잖아. 그리고 원래가 재래시장에는 많이 부르고 깎아주고 그러는 게 있지. 근데 저는 그러면 우리 어머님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리지. 엄마, 어머니, 이 옷가게 주인도 사장님도 밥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엄마 깎지 마세요. <laughs> 제가 그래. <laughs> 깎지 말라고 그러면 주인이 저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옛날부터 교회 집사 있을 때부터 목사님이세요. 그래. 다 깎아달라 그랬는데 저는 깎지 말라고 <laughs> 우리 어머님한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옛날에 티코차에 타고 뭐 이렇게 모시고 다니면서도 애기니까 뭐 노인네들은 지금도 맛있는 거 제가 바리바리 지금 만들어 드리고 갈 건데 제 여포도 맛있는 거니까 맛있잖아. 그러니까 먹어보고 그랬지. 제가 이거 채 썰어서 채나물도 맛있게 싹 볶아가지고 그럼 맛있지.
그럼 해줘.
제일 좋아하시지.
네. 전도사님 하는 거 다 맛있고 다 좋아.
다 좋아. <laughs> 야, 그 불 줄였어요? 예? 그 닭 그거 불 줄였어? 닭.
예, 줄였어요.
닭고기?
예, 불 줄여놨어요.
불 줄여놨어요?
예.
조금 더 끄면 안 돼?
예.
<clears throat> 제가, 요 닭,